여기 오른발, 여기 왼발. 자, 여기 왼손, 왼손이면 맞아. 밑에 보자. 오른발. 여기 맞아, 오른발. 자, 이렇게 할 때 발바닥 말고 발끝으로 디뎌야지 힘이 있어요. 발도 뒤축을 살짝 들어주고. 자, 여기 왼발. 자, 여기 오른손. 오케이. 자, 여기 왼발. 맞아, 왼발. 자, 밑에 봐. 여기 오른발. 그렇지. 오른발. 자, 여기다 올려보자. 오케이. 자, 왼손. 오케이. 자, 여기 오른발. 오른발. 발바닥 말고 항상 발끝으로. 자, 여기 왼발 올려보자, 왼발. 옳지. 오른손. 개구리, 개구리 앉아. 왼발. 옳지. 자, 발도 돌려서 앉으면서 왼손. 자, 한 번 더. 오른손. 자, 왼발. 오른발. 잘한다. 자, 7번 왼손. 자, 오른손 8번. 앉아야지. 빨리 앉아. 이렇게 앉아. 이런 식으로 치는 체지가 않고. 자, 밑에 보자. 자, 왼발. 오른발. 자, 9번. 자, 10번. 앉아야지. 이 자세 배운 거 기억나죠? 자, 밑에 보자. 자, 왼발. 여기 오른발. 자, 왼손. 자, 오른손. 또 쓱 앉아주면서 발이 또 움직이겠지. 왼발. 그 다음에 오른발. 그리고 왼손. 그렇지. 자, 우리 친구. 자신있게. 살짝 뛰면서 오른손. 옳지. 런지 동작. 자, 왼발. 여기 오른발. 자, 16번 왼손.
아니요, 왼발로 오셔요.
밑에 보자. 자, 오른발. 여기 왼발. 일어서면서 오른손. 오, 겁나 잘해. 아, 잘했어. 자, 조심히 내려오자. 그지? 3학년, 4학년이 제일 잘해. 잘했어, 우리 친구 박수. 자, 지금부터 자유.